나 초대할 수도 있어 여기 like Cardi B or Justin Bieber. I'ma go with this global program. You know? This is my kitchen. I am the chef. I think he needs some sleep. 좀 재워줄게요. Good night. 닭발 냄새 so good. Ew. 이걸 어떻게 먹지? 잠깐만요.
씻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씻으셨어요?
밥은 좀 드셨어요?
네,
어떤 컨텐츠를 찍을 건지 여러분 지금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모든 뭐 솔로 여가수든 남가수든 아이돌이든 배우든 어떤 게스트든 이렇게 My Sweet House에 초대해서 호스트인 me가 여러 가지 차려서 대접하면서 같이 talking and healing, like healing camp 이것저것 하는 그런 프로그램, 막무가내 막장 프로그램을 한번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give me a hand. 감사합니다. I will make this 닭갈비 in right way. Let's go. I think he needs some sleep. 이거 좀 재워줄게요. Good night. 왜 내가 영어를 하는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 잘 들어보세요. I'ma go with this global program. You know? Well, someday 나 초대할 수도 있어요. 여기 like Cardi B or Justin Bieber, Ariana Grande or Lady Gaga 이런 사람들 부르려면 우리 더 글로벌 해줘야 돼. 이거 벌써 끓는다고 얘가? 너가 잠이 빨리 깨는 편이구나.
아니 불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은데?
Hey, this is my kitchen. I am the chef. You don't have to 왈가왈부, okay? 로제님과 에스파님, 제가 굉장히 보고 싶어하는 두 아이돌 분들이신데 이 두 분이 과연 이 누추한 프로그램에 나와주실지. I'm on the next. 아 잠깐 이게 여기서 시작. I'm on the next. 아우 작가님 이래가지고 어떻게 에스파를 모셔요.
The next level.
We can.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Wait, wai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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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감독님 왜 말해주지 않았어요? You guys are so 비협조적. 감독님, 오 방구자.
그럼 지금 닭갈비랑 닭발인 거예요?
No, 닭갈비 and oops. 여기 닭발이 나왔잖아요, 감독님. 이거 어떻게 하냐? 여기다. 내가 만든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좀 더 볼까요? 닭발 냄새 so good! 이제 앉으실래요? 이제 앉으실래요? Wait! Wait a second. 모종삽 있어요, 모종삽.
Yeah.
닭발 드셨어요?
아니요.
드셔보세요, 하나만.
저 소주 없나요, 소주?
갓성인 집에서 소주 찾는 작가님 인성 드러나죠? 잠깐만. Like 진로 tonic water 왜 있지 집에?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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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aughs> 어우, 청바지 두꺼워서 it's so like 미 안전해. And we're gonna eat. 의자도 없어요, 심지어 집에. 사죄바이로 먹어야 되거든요. 오, 맛있겠다. ASMR, ASMR. 아니, 저 드세요. 작가님 왜 이렇게 자꾸 눈치 보면서 저한테 말 하나 둘씩 시키면서 안 드시지 마시고 드시라고요.
맞다!
이건 만든 거 아니지?
이거부터 드세요, 이사님. 평가 필요 없어요.
이거 잠깐만 잠깐만.
비주얼 평가 필요 없어요. 이사님 괜히 마스터셰프 코리아 병 드셔가지고. 맛있는데 닭갈비.
맛있다. 맛있는데
이것도 떡볶이에요. 드셔보세요. 이사님 떡볶이 좋아하시잖아요.
안 매운데? 응, 맛있다. 오뎅이구나. 아, 이런 오뎅. 저만 안 줬어.
차린건없지만 많이 드세요.
이거 맛있어.
이제 촬영 끝. 차린건없지만 프로그램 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 이영지의 행보 잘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많은 게스트분들을 불러가지고 이렇게 저희 회사 대표님, 그리고 작가님, 그리고 부장님 이렇게 모셔가지고도 고위공직자분들도 모셔서 맛있는 밥 먹도록 할 테니까 차린건없지만 행복하세요. 끝. 빨리 드세요. 빨리. 빨리. 아, 콧물 나.
안 줘, 안 줘, 안 줘, 영지야.
She's coming. Oh my gosh, she's coming. Oh my gosh, she's coming. 잘 가늠이 가지. What is this? 언니! 언니 왜 이제 와?